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이상옥 교수입니다. 국립호찌민대학교 한국어과 개설 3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현재 국립호찌민대학교 한국학부는 세계학과의 재학생이 800여 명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국립호찌민대학교 한국학부의 큰 발전을 정말 축하드립니다. 베트남 최고의 대학인 국립호찌민대학교 한국학부 학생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은 베트남과 한국 간의 민간 문화교류를 위한 민간 외교관 역할을 할 아주 중요한 인재들입니다. 국립호찌민대학교 한국학부 개설 30주년을 기념하는 디카시 공모전을 개최하게 된 것도 참으로 뜻깊게 생각합니다. 디카시는 2004년 한국에서 시작된 디지털 시대에 최적화된 새로운 시입니다. 디카시는 올해 20주년을 맞았는데요. 디카시가 무엇인지 어떻게 창작하는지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디카시는 디지털 카메라의 디카와 시의 합성으로 신조어입니다. 디카시는 자연이나 사물에서 큰 감동을 받았을 때 바로 스마트폰 현상 디카로 찍습니다. 그리고 그 감동의 순간을 5행 이내의 문장으로 표현합니다. 사진과 문자가 하나로 결합되어서 작품이 완성되는 것이 바로 디카시입니다. 디카시는 사진과 문자가 하나의 텍스트, 한 몸으로 된 극순간 멀티 언어 예술입니다. 디카시는 자연이나 사물에서 느낀 감동을 순간 찍고 순간 쓰고 순간 SNS로 소통하기 때문에 디지털 정신을 반영하는 새로운 시의 양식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디카시를 창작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디카시는 베트남 메콩대학교 미연 학생이 쓴 것입니다. 부모님이 바닷가에서 아주 다정하게 있는 모습을 보고 감동을 받고 제목을 하늘 아래로 붙이고 이렇게 문장으로 표현했습니다. 내가 만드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아름다운 미소, 이건 정말 미연 학생이 부모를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잘 표현됐는데요. 미연 학생이 있기 때문에 부모님이 행복하다는 그런 디카시입니다. 이 디카시는 중국 하북외국어대학교 왕가몽 학생이 쓴 것인데요. 기차역의 플랫폼을 찍고 썼습니다. 이렇게 문장으로 표현했는데요. 만나고 헤어지고 다시 만나고, 평행선 위에 이야기는 많지만 아무도 머무르지 않는 섬. 기차역의 플랫폼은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고 하지만은 결국은 다 떠나버립니다. 그래서 기차역의 플랫폼은 섬이라고 표현한 것이죠. 정말 잘 표현한 그런 디카시입니다. 디카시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길을 가다가 감동적인 장면을 만나면 바로 스마트폰 내장 디카를 찍고 그 느낌을 5행 이내로 쓰면 됩니다. 국립호찌민대학교 한국학부 학생 여러분, 사진과 문자를 함께 kdicasi@naver.com으로 응모해 주십시오. 3편 응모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국립호찌민대학교 한국학부 마이 교수님께 문의하면 됩니다. 2024년 11월 22일 시상식 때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